안녕하세요. 도봉구 방학동에 센터를 운영하고 있는 제비꽃 팀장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아, 저희가 올해 즉 오늘부터 구월 타파웨어 신상 제가 소개해 드리려고 나왔습니다. 자, 이번에 이번 달 구월 새로운 시작입니다. 자, 얼마 안 있으면 추석이 다가오죠. 추석에는 식구들과 또 친척들 함께 모여서 응? 올해 한 해 한가위처럼 지내라 해서 한가위라고 한 것 같아요. 자, 이번에 아, 여기 보시, 보이시나요? 색깔 너무 이쁘지 않아요? 자, 여기가 찜기. 제가 찜기를 소개해 드릴게요. 이 찜기로 말할 것 같으면 우리 기존에 이렇게 딱 삼 단이었어요. 이렇게 삼 단. 근데 이번 달에는 하나 더 추가해서 사 단. 자, 사 단이면 여기 이제 추석에 우리가 추석 설, 아니, 추석 명절을 세기 위해서 우리가 나물도 찌고 또 고기도 찌고 또 이제 해산물도 쪄서 드실 수 있는 이런 찜기예요. 자, 우리 찜기에 나물 세 가지씩 하나, 한 칸씩 다 해서 나물도 쪄보시고, 해산물 요즘에 전복이 많이 나왔더라고요. 전복도 요즘에 가격이 세지 않아요. 그래서 전복도 여기 네 단에다가 골고루 해서 쪄보세요. 그리고 가족들과 한번 나눠서 드셔보시고, 자, 이번 달 찜기를 사게 되면 찜기가 이 네 단짜리가 얼마냐? 정가가 십일만 이백 원이에요. 근데 멤버 등록을 하신 가운데 아, 여기서 이십 퍼센트 세일을 해드리고 멤버 등록하시게 되면 또 십 퍼센트 추가. 그래서 내가 구입하는 가격이 얼마냐? 칠만 구천삼백팔십 원입니다. 아, 찜기만 드리는 게 아니고요. 요거, 요거를 구매하시면, 자, 여기 보면 젓가락. 저희 타파 젓가락 정말 좋아요. 이건 없어서 못 팔아요. 보이시나요? 자, 젓가락도 추가로 그냥 찜기 사시는 분 한해서 젓가락도 드리고, 그리고 아, 요거 클릭 도시락이다 해가지고 우리 이제 산소에 가거나 어디 이제 연휴가 길기 때문에 여행도 가시잖아요. 그러면은 명절에 남았던 음식을 조금 조금 싸서 가시면서, 아니면 휴게소 잠깐 들려서 커피하고 같이 드시면 정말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또 하나, 이게 지금 네 칸이에요. 네 칸인데 끈이 하나 더 있어요. 여기 하나 더 있어요. 그러면은 두 개 두 개 나눠서 들고 가실 수도 있고, 또 혹시 손주나 또 자녀들이 어리다 그러면 나눠서 하나씩 들고 가게끔 해도 너무 좋고요. 자, 요거 원형 도시락하고 음, 젓가락 두 세트, 이렇게 두 세트, 이 가격이 얼마냐면 팔만 원이에요. 근데 이 팔만 원어치를 드리는 가운데 얘는 그냥 무상으로 드리는 거고, 찜기를 사시는 분에, 근데 얘가 더 팔만 원이고 얘는 세일 가격에 해가지고 칠만 구천삼백팔십 원이에요. 정말 싸지 않아요? 요렇게 세일을 많이 할 때 또는 따라가는 선물이 있을 때 같이 구매 한번 해보세요. 자, 그리고 요거는 이제 내가 서-, 설명을 했기 때문에 잠시 비켜주고요. 그리고 자, 우리가 이번에 우리가 식재료 보관하는 통이 있어요. 이거 보이시나요? 자몽색 너무 이쁘지 않아요? 사이즈별마다 다 사이즈가 조금 각기 달라요. 여기 밑에 있는 사이즈는 좀 커요. 여기다가 우리가 음, 저기 명절에 고기 같은 거, 갈비 같은 거 재서 넣어놔도 너무 좋고요. 그리고 안 쓰실 때는 겨울에 여기다 김치를 담아도 괜찮아요. 아주 좋아요. 그리고 우리는 여기 뚜껑이 한 번 더 잡아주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아주 백 퍼센트 밀폐 용기입니다. 그리고 이제 얼마 있으면 가을이면 엄마들이 나물 같은 거를 많이 말리실 거예요. 그러면은 이런 데다가 보관을 하셔도 너무 좋아요. 자, 요거는 엘에이 갈비도 넣어도 좋고요. 또 하물며 생선 내가 해놓은 거 여기다 또 차곡차곡 넣어놓으셔도 좋고, 또 전 같은 거 좀 먹다 남은 거 있으면 여기다 보관을 하셔도 너무 좋아요. 얘는 냉장고 들어가셔도 좋고, 아니면 베란다에 선반 그 위에다 이렇게 차곡차곡 쌓아서 올려서 여기가 약간 투명이기 때문에 안이 살짝 보인답니다. 내용 뚜껑 안 열어봐, 안 열어봐도 안에 뭐가 들어있는지 잘 보여서 좋고요. 자, 얘를 사시면 대박 아니에요? 이, 얘를 줘요. 얘는 직사각, 얘는 정사각. 자, 우리 건나물 같은 거 얼마 안 있으면 나물이 이제 시골에서도 오고 우리 형님들 또 언니들 이렇게 뭐 해서 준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이거와 얘를 사면, 음, 얘를 주고 정, 가격이 얼마냐. 자, 한번 볼게요. 내가 얘는 엠엠 직사각 그래갖고 정가가 십사만 사천이백 원. 근데 얘를 줘요. 근데 이거를 멤버 가격에 해가지고 어, 얘, 이걸 구매하시는 분 한해서 요거를 이만 이천 원에 사실 수 있어요. 얘 정가가 얼마냐면, 어, 구만 팔천육백 원이에요. 근데 이만 이천 원이면 요걸 그냥 행운에 이거 구입하시는 분 한해서 요거 엄청 싸지 않아요? 요럴 때 구매하시는 거예요. 요것도 수시로 우리가 냉장고에서든 실온에서든 아주 많이 쓰는 사이즈입니다. 자, 여러분, 그리고 이렇게 구매 뭐 하나 살 때 세일 가격을 엄청 낮췄을 때 하나씩 구매하시면 땡 잡으신 거예요. 자, 그러면 그 다음에 자, 요거 뭐냐? 이쁘잖아요? 우리가 이게 컵이 네 개인데 이게 빨대컵이에요. 자, 빨대컵으로 들어가는 이 뚜껑 실이 요게 세 개, 뚜껑이 세 개, 이렇게 빨대 꼽을 수 있는 이 구멍이 여기 빨대 들어가는 입구가 이렇게 따로 있어요.
네 개.
요게 세 개고, 또 여기다가 이제 나는 빨대가 싫어 그럴 때는 요거 두 개. 아, 내가 잘못 얘기했네. 빨대가 <laughs> 들어가 있는 게 네 개. 이렇게 네 개. 그리고 이제 내가 어디 이제 이동을 하거나 할 때 여기다 뭘 담아서 갖고 가고 싶다. 빨대 안 꽂고 난 그냥 뚜껑 열어서 마시고 싶다. 그러면 빨대 없는 거 닫아서 갖고 다니시면 돼요. 그리고 여벌로 이게 두 개가 더 있답니다. 빨대 끼는 거 네 개, 구멍 없는 거 두 개. 그래갖고 뚜껑이 여섯 개가 가요. 밑에 컵은 네 개. 자, 요 가격이 얼마냐면, 아이고. 자, 빨대 컵이 원래 이게 네 개가 칠만 천 원이에요. 근데 세일 삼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디씨 해갖고 사만 사천칠백삼십 원. 여기에 얘만 가는 게 아니라 개인용 빨대 그걸 하나 또 드려요. 얼마나 싸요? 이게 증정인데 그 작은 빨대 요걸 이렇게 보니까 이렇게 끼워서 길게 끼울 수 있는 그런 빨대랍니다. 요게 한 개 저게 증정, 그러니까 사시려면 만 사천 원이에요. 근데 요걸 그냥 드리는 거예요. 요, 이 한 세트를 사시면. 그리고 요거는 내가 물통으로 안 쓸 때는 내가 무슨 가루 같은 거 여기서 넣어가지고 냉장고 보관하셔도 정말 좋더라고요. 저도 쓰거든요. 그 저기 그 콩, 날 콩가루 저가 있어갖고 여기다 하나 넣어가지고 냉장고 보관해놓고 써요. 근데 하나 녹지지도 않고 너무 좋아요. 이게 많다 싶으면 그런 식으로 써도 좋아요. 자, 그러면 또 한번 또 하나 소개해 드릴게요. 자, 요거. 요거는 우리 슬림 물통이다 해가지고 일 리터예요. 이거 하나 사시면 요걸 드리는 거예요. 원 플러스 원. 가격이 얼마냐? 얘가 한 개 이만 천 원이에요. 근데 세일 멤버 등록하시게 되면 만 팔천구백 원이면 원 플러스 원. 정말 싸지 않아요? 이거는 물통으로도 쓰고, 이제 추석에 우리가 여기다 식혜나, 어, 수정과나 음료 같은 거 해가지고 따라서 흔들어서 식혜는 따라하면 좋, 따라서 써서 너무 좋고요. 또 안 쓰실 때는 양념통으로 쓰셔도 좋아요. 여기 소금, 설탕, 뭐 깨볶음 이런 거 정말 좋답니다. 여러분 이렇게 세일 많이 하실 때 한번 구매도 해보시고, 이렇게 우리가 서-, 선을 보이실 때는 한번 생각도 좀 해보시고, 알겠죠? 이번 달 놓치지 마시고 한번 찾아보세요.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해요. 안녕!